요즘 광고 겁나 많이 하는 스초생. 스초생 파르페도 있었네. 나 같은 1인 가구는 케이크 한 판보단 이게 좋다. 진짜 케이크 맛일까 한번 먹어볼까? 옆에 이디야도 신메뉴가 나와서 같이 사와봤어. 근데 생딸기 메뉴는 아직 안 된대. 스초생 파르페 먼저 먹어볼까? 요건 가격은 6,100원이야. 원래는 요래 딸기 한 개가 뿅 하고 올려져 있어. 스초생은 조각으로는 아예 안 팔더라. 휘핑은 되게 묽은 폼 스타일이야. 딸기랑 같이 한 입에 먹어볼게. 오, 초코파핑 같은 게 있어서 맛있는데? 초코 음료 중에 겁나 꾸덕한 편이야. 약간 밑에 파르페같이 빵이나 아이스크림 깔았어도 좋았을 듯. 다음은 이디야 딸기 바나나 크림 라떼. 가격은 4,300원이야. 딸기가 바나나랑 좀 섞여버렸다잉? 밑에는 딸기청이야. 잘 저어서 한 입 먹어볼게. 오, 진심 내가 먹어본 딸기 음료 딸기청 중에 역대급으로 달아. 거의 딸기 사탕 먹는 느낌? 완전 초딩 입맛 저격해서 나왔네.